이 길을 타고 들어가다 보면 왼쪽 편에는 지금 물류센터를 크게 지금 짓고 있고요. 오른쪽 왼쪽으로 소규모 공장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마을이 있는데요. 이 길로 쭉 따라가면 또 산 밑에 약간 언덕이 있는 산 밑에 전원주택이 좀 많습니다. 그러니까 시골 농가주택은 그렇게 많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이 길에 양쪽으로 공장들이 좀 있어서 차가 좀 꽤 다닙니다. 그리고 오늘 날씨가 비 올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뭐 안개가 엄청 많이 끼었네요. 네, 이 길을 따라서 왔고요. 요 옆에는 보시면 이렇게 관 1, 2 마을회관이 있습니다. 바로 옆에 건물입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 오다가 보면 오른쪽 왼쪽으로 소규모 공장들이 있고요. 예, 요렇게 되어 있고 밑에는 이렇게 답이 이렇게 있습니다. 논농사를 짓는 곳이 이렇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기 앞에는 전부 다 요 길로 쭉 올라가면 전체가 다 전원주택이 고급주택도 있고 그냥 보통인 집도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찾아온 집은 이 집입니다. 제가 갈 집은 이 집입니다. 네, 여기서부터 긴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여기가 경기도 이천시 마장면 관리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래된 집입니다. 근데 이렇게 부종형의 토지이긴 하지만 이렇게 길을 물고 있습니다. 여기 토지 면적이요, 135.22평이고 건물 면적이 40.44평입니다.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저 안에까지 집이 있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여기 1층이요 13.91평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차고가 7.41평, 예, 저기 있는 것 같아요. 비닐하우스로 되어 있는 거. 그리고 창고 2.72평, 창고 2.72평, 변소가 1.12평, 창고가 3.02평, 창고가 9.53평이 있는데 이게 전부 매각 포함입니다. 근데 이게 사용 승인이 1990년 12월 달에 난 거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저기에 정자가 있고 나무가 이렇게 크게 있습니다. 여러 동의 건물이 창고들이 많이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게 차고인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되어 있고 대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길로 올라가면은 전원주택이 고급주택이 꽤 많이 있습니다. 여기 주택들은 뭐 그냥 보통인 것 같고요. 지금 분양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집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앞에 지금 비닐하우스 같이 보이는 게 이게 차고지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땅은. 그리고 이 집의 경계선은요, 이렇게 지금 난간이 되어 있는 거 있죠. 이 집의 오른쪽은 다 이 집 땅입니다. 네, 이 집의 토지는요, 지상의 제시의 목록, 건물 제시의 창고 한 개동 및 비닐하우스 한 개동 각 소재합니다. 주변 토지와의 경계가 불명확합니다. 경계 측량에 의한 확인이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네, 뒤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스레트 지붕으로 되어 있고, 네, 뒤에는 저렇게 쓰레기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건물의 구조가요, 목조 함석 지붕 단층입니다. 외벽이 세멘 몰탈 마감이고요. 그리고 목조 스레트 지붕 1층 주택은 현황이 지금 멸실된 상태라고 합니다. 위생급배수 설비, 난방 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 임대관계는 소유자의 가족분들이 살고 계신다고 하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근데 이 동네는 예, 수도는 다 들어온다고 하네요. 지하수는 아니라고 합니다. 네, 이 집은 이렇게 느티나무로 해서 집 뒤쪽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까지가 예, 비닐하우스가 있는데 예, 이런 게 전부 다 경계가 불명확하니까 오셔서 알아보셔야 됩니다. 관심이 있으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마을은 이렇게 전원주택도 있고 옆에는 공장들도 있고 뒤에는 또 산입니다. 이렇게 산도 있고, 그리고는 이제 간 1, 2 마을회관입니다. 요게 네, 마을회관 옆에 이렇게 큰 정자도 있고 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바로 옆집입니다. 저 집입니다. 네, 이렇게 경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집 뒤쪽으로 저 밑에 스레트 집 보이는 저 집입니다. 여기가 경기도 이천시 마장면 간 1, 2 마을회관 예, 있고요. 그리고 주위에 임야, 농경지, 단독주택, 공장 뭐 이런 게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집 바로 뒤에는 이렇게 나지막한 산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 위로 쭉 올라가면 전원주택이 꽤 있습니다. 그리고 본건 차량은 보통이고요. 이게 땅의 토지가요, 부정형의 평탄한 토지입니다. 그리고 남측으로 폭 약 4m의 포장도로와 접합니다. 그리고 서쪽으로 도로 폭 약 2m의 도로와 접합니다. 예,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집의 안전 방향은 서향이네요. 네, 여기 도로편에서 보면은 대문 들어가는 입구는 남향이 맞습니다. 근데 집이 앉아있는 위치는 서향도 있고 남향도 있고 그러네요.
네, 이 주변은요, 예, 토지 거래는 많이 있는데 집 거래는 별로 없었네요. 이게 2016년에 이 집이 9,800에 매매 사례가 있습니다. 네, 이 길을 해서 이렇게 들어갔고요. 여기가 지금 물류센터가요, 엄청 크게 지금 짓고 있습니다. 이 주변이 들어오는 데하고 이렇게 공장들이 좀 있어요. 차가 좀 다니더라고요. 근데 여기까지만 공장이고요. 또 마을 입구부터는 이렇게 이렇게 산으로 올라가면 전부 다 전원주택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 네, 물건지는 여기인데요. 도측에서 이렇게 빠져나가서 이 집으로 가도 되고요. 이렇게 영동고속도로를 타고 오다가 양지에서 빠져나가서 이 집으로 들어가도 됩니다. 옆에는 곤지암 JC가 있고요. 서희 이천이 있고 또 용인시청 에버랜드가 있고 신갈이 있습니다.